허장재 시민분을 앞으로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내일 몇 시 어디라고요? 기자회견? 지금 그랬잖아. 어? 여기서 1시 반에 기자회견?
준비된 게 없었는데 갑자기 급조돼가지고
여기서 1시 반에 기자회견?
제가 두서없이 얘기를 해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이재명 고수분자고요. 옛날 한 10년 넘은 것 같아요. 10년 넘었는데 직접적으로 이제 현장에 나서게 된 계기는 한 7년? 그 정도 됐어요. 근데 제가 행동을 하면은 꼭 방구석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이래라 저래라 하더라고요. 너무 짜증나더라고요. 오늘 낮에도 오전에도 민주당사에서 제가 1인 시위 하다 왔거든요. 그것도 또 왈가불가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오늘 많이 짜증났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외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국회 의석수가 300석이에요. 300석인데 한 명이 지금 비었어요. 전에 불체포 특권 그거에 한 명이 구속이 돼가지고 한 명이 빠졌어요. 그래서 299석인데 여기에서 이재명이 살릴 방법은 딱 그 생각 난 거예요. 여기에서 이게 투표가 진행이 되려면은